하여튼 이제 수정 언니가 이렇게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오렌지 주스라는 노래 같은 스타일을 제가 불러볼 일이 사실 없는데 제가 팝송을 잘 안 불러서, 근데 언니 덕분에 이렇게 영어로 된 가사를, 저 이거 녹음 되게 오래 걸렸어요. 발음이 이상해가지고. <laughs> 근데 하여튼 이렇게 너무 즐거운 기억이 가득한 곡입니다. 오렌지 주스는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고, 아 이제 노래 불렀으니까 춤춰야죠. 다음으로는 이제 일 부에 오신 분들은 아실 거고 이제 소문 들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아이돌 요즘 챌린지 문화가 이제 많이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후렴구 부분만 짧게 짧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안무 이제 보여주세요. 창. 여기서 고르면 되는데 아까 일 부 때 이미 팬분들이 보고 싶은 거 세 곡을 다 봐가지고 나머지 세 개 답정너예요. <laughs> 정해져 있어서 일단 클락션, 그리고 How Sweet, 첫 만남 계획대로 되지 않아 이렇게 남았거든요.
일부 못 보신 분들
어.
다 해줘요.
아, 알았어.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그럼 순서대로 가볼까요? 이렇게 순서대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은 어, 다시 할 수 있겠지? 자, 클락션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못 본 척 못 들은 척 넘어가려지 어림없어. 떠나가라 소리칠 거야. I love you baby. 난 좀 봐줘 baby. 더 hit the klaxon. 또 hit the klaxon. Ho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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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k. Honking sweetie boy. 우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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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k honk hit the klaxon. 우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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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nk honk hit the klaxon.
너무 힘들어서 나 어떡해. 자, 다음 Magnetic.
너를 향해 갈게 boy. We many times 인정할게. This time I wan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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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ke it's magnetic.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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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uper 이끌림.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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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Like it's magnetic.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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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Super 이끌림. Push and pull 전속력으로.
어머, 갑자기 까먹었어 이거를. 아이, 못했네.
아쉬우니까 한 번 더.
자, 다음 Sticky.
Margarita 같이 이 여름을 driving watching never get How long before we fall in love? 마주친 순간 fly high. How long before we fall in love? Let me know, do you know? 둘만의 ocean 왠지 묘한 이 느낌 녹아내려. Stick it, stick it, stick it, stick it. Love got so poppin'.
다음 뭐죠?
하우스.
How Sweet. 오케이, How Sweet.
물 한번 마시고 해요.
어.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Now that I'm without you, 난 더는 묻지 않을래. How sweet it tastes. 알려주지 않아도 돼. How sweet it tastes. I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Now that I'm without you.
다음 곡 뭐죠?
Supernova.
오케이, 난 Supernova니까.
Bang, bang, don't forget my name. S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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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ernova. 사건은 다가와 ah oh ay. 거세게 커져가 ah oh ay. 질문은 계속돼 ah oh ay. 우린 어디서 왔나 oh ay. 사건은 다가와 ah oh ay. 거세게 커져가 ah oh ay. Tell me tell me tell me oh ay. 우린 어디서 왔나 oh ay. 우린 어디서 왔나 oh ay.
나, 나, 나 콘서트 어떻게 하지? 그러게. 자, 다음 뭐죠? 오케이, 자, 마지막 곡이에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 제 이렇게 춤추면 좋죠?
Hey, 눈앞에서 세어본다. Yeah. 하나, 둘, 하나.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 내 이름은 말야.
자, 이렇게 한번 <laughs> 챌린지 하는 시간을, 머리가 혹시 산발이 됐나요, 제가? 아, 그러면 그대로 가겠습니다. 어, 이렇게 어, 이걸 메들리로 하면 좋았을 텐데 약간의 시간 부족 사태로 메들리를 못하고 좀 여러 곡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챌린지를 한번 그 해봤습니다. 아, 왜냐면은 이게 이제 제가 음악 방송을 돌면 이제 서로 서로 이렇게 좀 품앗이처럼 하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저는 아, 아, 네. 아니야, 나 괜찮아. 음악 방송을 제가 안 하니까 이제 이런 거를 보여줄 일이 없잖아요, 리너스한테. 근데 이제 나도 아이돌이었으니까. 지금도 아이돌이고, 어, 맞아. 앞으로도 아이돌이고. 그래, 한 번 아이돌은 끝까지 그냥 영원히 아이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여러분. 부디 여러분들의 그간 저에게 쌓였던 노여움을 좀 푸시고. <laughs> 자, 제일 많이 들은 게 뉴진스 노래 메들리 해주세요. 이거 <laughs> 진짜 한 오십 번 들은 것 같은데. 이제 여러 가지로 좀, 어, 입맛에 맞게 준비를 해보려고 노력을 했으니까, 어, 이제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고.